이렇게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테이블 위에 걸쳐 주신 다음에 예, 이렇게 안녕하세요, 송가네캠핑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어, 캠핑 테이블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죠. 네, 마렉스 롤테이블에 관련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바로 마렉스 free IGT 멀티 스탠드라는 제품이고요. 어, 이 제품은 이제 기존의 구형 마렉스 롤테이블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께서 테이블과 연결해서 테이블을 보다 넓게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자세한 설명을 하기 전에 어, 마렉스 롤테이블의 종류 그리고 출시 순서별로 좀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어, 좀 주의해서 들어주셔야 되는 게, 보통은 그냥 마렉스 롤테이블이라고 통칭해서 부르고 있는데, 이게 제품 종류별로, 더 정확하게는 이제 사이즈별로 명칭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 이해를 좀 돕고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뭐 이렇게 출시 순서별로 버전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먼저 마렉스 롤테이블 제일 세대 제품이죠. 예. 이게 이제 그야말로 뭐 마렉스 롤테이블의 붐을 뭐 이끌었고 가장 유명한 제품인데요. 말 그대로 제품의 정식 명칭도 마렉스 롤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이 블랙 색상이랑 브라운 색상이 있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 브라운 에디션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사이즈는 팔백오십, 천, 천이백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세대 제품이 이제 쉘프 롤테이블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어, 사이즈는 천, 천백 이렇게 두 종류고요. 어, 색상은 블랙 색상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두 종류가 출시가 됐지만 거의 대부분이 천백 사이즈 제품이 압도적으로 판매가 많이 됐기 때문에 쉘프 롤테이블이다 라고 하면 거의 천백 사이즈 제품을 의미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어, 쉘프 롤테이블은 <clears throat> 구형 그 롤테이블에 비해서 어, 하단 메쉬망이 이제 사각 트레이 형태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쉘프 롤테이블서부터 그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전용 멀티 IGT 그 스탠드가 IGT 멀티 스탠드가 예, 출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세대로 출시된 제품이 블랙 마칸이라는 제품입니다. 그 제품은 어, 길이가 천사백이 되는 굉장히 넓은 테이블인데요. 어, 굉장히 길이가 넓지만 또 프레임이 반으로 접히면서 수납 길이가 굉장히 짧아졌기 때문에 수납성도 굉장히 좋아진 제품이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블랙 마칸 제품은 제조사에서 그 IGT 멀티 스탠드 전용 제품을 출시하겠다고 발표는 했지만 아직 출시는 안 된 상태입니다. 이제 이렇게 보면 쭉 그 변천사를 보면 신제품이 출시를 하면서 어떤 기존 제품의 불편한 점이나 이런 개선 사항들을 개선을 하고 또 뭐 IGT 멀티 스탠드 같은 그 호환해서 쓸 수 있는 제품도 출시를 하고 요런, 요런 그 과정들을 볼 수가 있는데, 보통의 제조사들은 이렇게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그 개선하는 것까지는 하는데 기존에 출시했던 제품들은 그냥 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예, 우리의 마렉스, 뭐 캠핑 퍼니처의 명가라고 할 수 있는 마렉스에서는 기존 제품들도 버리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뭐 <clears throat> 이런 새로운 기능이 쓰고 싶으면 새 제품으로 바꿔, 뭐 이제 이런 스탠스를 취할 법도 한데, 어, 이 가장 먼저 출시했던 일 세대 제품, 그러니까 마렉스 롤테이블 블랙 에디션, 브라운 에디션 그 천 사이즈와 천이백 사이즈 제품에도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IGT 멀티 스탠드를 출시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마렉스 프리 IGT 멀티 스탠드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네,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우선은 이 제품이 어떤 제품과 호환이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길게 이렇게 이 제품의 변천사와 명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건데요. 어, 마렉스 롤테이블, 그러니까 일 세대 제품이죠. 천 사이즈하고 천이백 사이즈 제품에 호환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쉘프 롤테이블 천 사이즈와 천백 사이즈 제품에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일 세대 제품 마렉스 롤테이블 팔백오십 사이즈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세대 블랙 마칸 천사백 제품에는 호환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쉘프 롤테이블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 프리 아이지티보다는 쉘프 롤테이블 전용 IGT 시스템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체결감도 좋고 하기 때문에 예, 전용 제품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네, 이제 제품의 구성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네, 먼저 수납 가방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마렉스 제품들의 특징이죠. 검정 색깔 가방에 붉은색으로 빨간 색깔 이렇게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안에 있는 구성품을 보여드리면, 어, 예, 먼저 이제 이렇게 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예, 프레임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작은 가방에 그 프레임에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식으로 버너를 올려놓을 수 있는 버너 받침대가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네, 이제 이 프리 IGT 멀티 스탠드를 어, 롤테이블 천이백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 이제 도킹을 해 볼 건데요. 어, 테이블은 그 상판을 체결하기 전에 이렇게 프레임만 펼쳐 놓은 상태에서 결합을 하시는 게 좋고요. 결합 방법은 설명서에는 조금 복잡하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설명서를 보면 복잡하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제품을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IGT 멀티 스탠드에 프레임을 펼쳐 주시고요. 어, 여기 이쪽 부분, 그 다리가 없는 쪽 부분이 결합 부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그 잠금 장치, 잠금용 걸쇠를 풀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테이블 위에 걸쳐 주신 다음에 예, 이렇게 그 걸쇠를 걸어서 예, 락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나 팁은 이 그 마렉스 롤 테이블도 다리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이 IGT 멀티 스탠드도 다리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처음에 개봉을 해서 보면 다리가 짧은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다리를 펴서 예, 이렇게, 그러니까 두 제품의 다리를 다 최대한 높이던가 아니면 최대한 낮추던가 해서 높이를 같게 만들어 준 다음에 결합을 하시면 예, 조금 더 쉽게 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체결이 된 후에는 프레임을 확실히 펼쳐서 예, 이렇게 벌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예, 이게 이제 그 버너가 올라가게 될 버너 스탠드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요 프레임에 얹혀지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직각으로 들어가게 되시면 잘 안 들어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사선으로 들어가서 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 버너 받침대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 이 프레임에 결합이 되는 이 부분에도 이렇게 고무 패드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버너가 올라가게 되는 이 그 윗부분에도 고무 패드가 있어서 이렇게 체결한 후에 버너를 올리더라도 예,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예, 이렇게 안정적으로 버너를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마렉스 롤테이블에 어, 마렉스 free IGT 멀티 스탠드를 결합을 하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런 모습으로 사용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 그 IGT 멀티 스탠드가 없었다고 하면 이렇게 버너가 테이블 위에 올라오게 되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여러 명이 이제 이 테이블 하나를 쓰려면 다소 좀 좁은 느낌이 있죠. 하지만 IGT 멀티 스탠드를 사용을 하면 버너가 이렇게 예, 그 멀티 스탠드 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어, 테이블을 보다 넓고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부가적으로 이렇게 마렉스 랜턴 스탠드를 어, 이 IGT 멀티 스탠드 프레임에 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은 이렇게 그 테이블 상판에 결합 체결을 하는데 이 프레임에도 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랜턴을 걸어 놓게 되면 그 야간에 뭐 음식을 하거나 할 때 예, 그 조리 상태도 잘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시스템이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이 테, 그 테이블이 이 버너가 만약에 이렇게 테이블 쪽에 올라와 있게 된다 그러면 사실 뭐 고기를 굽거나 기름 요리를 하거나 할 때 이제 그 테이블에 기름이 좀 많이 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청소하거나 이럴 때도 좀 곤란스러운 상황이, 좀 번거로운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그 버너가 테이블 밖으로 나가게 되면 뭐 여기서도 튀긴 튀겠지만 테이블에 튀는 건 아무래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 그 free IGT 멀티 스탠드는 이 롤테이블과 결합되는 부분의 반대쪽, 그러니까 이쪽 끝부분에 어, shelf 롤테이블에 어, shelf 롤테이블하고 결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보, shelf 롤테이블 끝부분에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돌기 부분하고 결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간단하게 결합을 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롤테이블, 마렉스 롤테이블, 그 다음에 free IGT 멀티스탠드, 그리고 shelf 롤테이, 롤테이블. 이 제품은 이제 천백 사이즈, 하단에 사각 메쉬망이 장착되어 있는 그 천백 사이즈 shelf 롤테이블인데요. 이렇게 확장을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쪽으로도 또 무한히 얼마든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코로나가 끝나고 단체 캠핑을 하거나 한다면 예, 이렇게 아이지티로 확장이 되는 시스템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좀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일단 이 롤테이블과 IGT 멀티 스탠드의 체결 방식이 굉장히 쉽고 간편한 건 좋은데, 어, 결합이 약간 좀 그 일체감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뭐 결합은 잘 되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좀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다행인 건 이렇게 그 버너 같은 거를 올려놓게 되면 자체 하중에 의해서 움직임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이 결합 부위가 정확하게 고정이 되지 않고 약간의 유격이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 다음은 이쪽 반대쪽 끝부분에 어, 여기 보면 요 shelf 롤테이블 때처럼 이렇게 행어를 예, 이렇게 걸 수 있는 그 구멍이 뚫린 부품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요 행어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shelf 롤테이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행어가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롤테이블 구형 버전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행어가 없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분들은 이 행어가 이게 아마 어, 어디에 쓰는 구멍인지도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IGT 멀티 스탠드는 거의 그 요리에 특화된 공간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하다못해 이렇게 고기를 굽거나 할 때 뭐 집게나 가위 같은 것들도 이렇게 그 행어에 굉장히 이렇게 걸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텐데, 예, 이 행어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부분은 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요. 혹시라도 예, 마렉스 대표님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 행어를 IGT 멀티 스탠드의 추가 부품으로 예, 넣어주시는 건 어떨지 좀 강력하게 건의를 드려봅니다. 네, 지금까지 마렉스 free IGT 멀티 스탠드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라도 예, 이 제품을 어, 구매하실 분들은 저희 송가네장작 스마트 스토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